BJ 클레노.
아, 요즘, 아? 아니요, 저는 노트2요. 전 노트2. 이게 좋은 건가? 아, 내 트로피.
Are you hitting on me?
상점 여주인이 참 귀엽죠? 그럼요. 웬일이지?
하트 완성하면 나 줄게.
없다.
오, 잘 찍었어.
하트를 만들면 양띵 딩동댕 양띵.
없다. 적군 클랜을 약탈한다. 예. 43분밖에 안 남았네. 미소 클랜으로 갑시다. 잘 먹겠습니다, 활병들. 잘 먹을게, 활병들. 잠깐만 할게요. 캐슬마스터가, 은근 꿀잼이라니까? 어이구? 빨리 부숴, 부숴. 빨리 부숴! 자원 보내달라고? 네, 자원 신청하세요. 제가 다 보내줄게요. 뭔 데미지요, 이건? 와, 데미지, 뭔 데미지요, 이건? 이게 뭔 데미지냐고, 이거?
네, 이 모바일 게임이에요. 왜 안 부서져? 오, 야, 뭐야? 오, 나 죽는 줄 알았네. 와, 나 죽는 줄 알았네. 깼다, 깼다. 자, 쓸데없는 템 뺏었죠. 캐시는 충전 안 합니다. 와, 30만 개 언제 모으냐? 8만 개.
Lean on me.
8만 개. 11시간 걸리네.
Your wish is my command.
자, 바로 쳐야 되니까, 시간 없으니까 캐시 막 쓸게요. 남은 거, 얼마 있지도 않는 거. 자, 얼마 있지도 않은 거 막 쓸게요. 캐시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막 써.
My command.
캐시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막 써, 막 써. 50일짜리가 날 쳤어. 덤벼. 참 약해, 근데. 내 캐릭 너무 약해.
뭐야? 잠깐만, 잠깐만. 끝나면 안 돼요. 끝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따라라라따.
캐슬마스터 2 DJ 클랜워즈.
짜잔.
Your wish is my command.
짜잔.
Your wish is my command.
뭐야, 사람이 바뀌었어. 더 많아졌어. 나 무시하네, 얘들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아. 딱히 쓸 스킬도 없고. 내 카드 다 썼어요. 렙 50 지금.
뭐 체력하고 지능 올려도 돼요. 무조건 체력을 먼저 300인가 찍고 그 다음에 뭐 지능을 찍을지 힘을 찍을지 고르세요. 일단 체력부터 찍고 생각해봐요. 아, 막는 거 너무 답답해. 이게 여러분, 스탯 찍을 때는 일단 무조건 체력부터 찍으세요. 체력에 한손검 사가지고 그것도 충분히 딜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손검부터 일단 방어구부터 맞추면 돼요. 그 다음에 뭐 쌍검을 할지 대검을 할지 고르는 거예요. 300, 체력 315 찍고 나머지를 힘이나 지력 둘 중 하나에만 그렇게 해가지고 뭐 힘이나 체력, 지력이나 체력 이렇게 올리는 게 올바른 스텝 그거 하는 거. 막 찍으면 그게 만캐가 돼요. 막 탱도 딜도 안 되는 애매한 거. 저 보세요. 저는 힘이랑 지금 체력부터 올려야 되는데 실수로 힘을 좀 많이 찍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타워에 박히는 데미지가 엄청나요. 어휴, 한 개 감사합니다. 근력 25에 그 정도 많게는 아니에요. 그냥 거기서 체력 바로 올리세요. 네, 타워댐이 그 가시댐. 그 정도 많게는 아니고 거기서 바로 올리시면 돼요. 체력만 올리시면 돼요. 그 지력 찍는 걸 멈추시고.
60, 55, 65 정도 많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0, 55, 75 정도면 아직까지 가능성 있죠. 그냥 거기서는 체력 올리세요. 저렙이니까. 일단 생존이 우선이니까. 레벨 올라갈수록 뭐지? <clears throat> 막 애들이 막 유닛이 좋은 게 나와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좀 좋은 거 뭐지? 갑옷을 좋은 거 입어야 돼. 힘이 좋을까요? 지력이 좋을까요? 저는 뭐 아무거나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가을 축제 때 뭐 하고 싶나요? 춤춘다. 오, 야, 웬일로 얘가 이렇게 말을 잘 들을까?
좀 바쁘네요.
나 잔다. 좀 이따 와.
말 잘 듣네.
Your wish is my
자, 이번에는 보자. 자, 우리 클랜분들, 그렇지. 어휴, 야, 캐시도 보냈네. 어휴, 유효기간이 지났어? 다 보내줄게. 잘 어울린다. 여러분, 6000 되면 말씀해주세요. 트로피 6000 되면 제 아프리카 방송국에 그거 있거든요. 트로피 6000 되면 아프리카 방송국에 그거 있어요. 뭐지? 퀵뷰 7일 받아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인증해주시면 자기 딱 아이디랑 그걸 인증해주시잖아요. 그럼 제가 드릴게요. 퀵뷰 7일. 트로피 6000이에요. 이 이벤트를 언제까지 할 거냐면 2주간 할게요. 2주간, 오늘부터 2주간. 오늘부터 2주간 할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네, 다 다음 주, 11월 5일까지. 11월 5일까지. 11월 5일까지 할게요. 네, 트로피 초기화 됐어요. 자, 2주간. 자, 퀵뷰 7일 이벤트 할게요. 트로피 6000 이상은 뭐든지 드립니다. 아, 모두 드립니다. 자, 저도 자원 요청을 하겠습니다. 제일 필요없는 돈으로 할게요.
자, 영웅전이 힘들잖아요? 여기 있는 자원 올라오는 것만, 줘도, 이게, 트로피 올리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뭐지? 자원 없으신 분들 자원 요청하시고, 그 다음에 받아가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것도 받을 수 있고, 자원도 받을 수 있고, 저희 클랜원이랑 저희 클랜은 전체 랭킹이 올라가는 거죠. 무슨 월요일 새벽 4시였는데 벌써 트로피가 6만이냐? 페인. 개페인. 야, 옴무형이랑 박빙이네. 그리고 저희 클랜원 분들은 아마도 그거 3등이니까 캐시 들어올 거예요. 목재 50만 든다고 5만이 아니라, 아, 50만이 들어요, 목재가? 야, 목재 저장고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미쳤네. 병영 4가 20만이었어요? 나 어떻게 업그레이드 했지? 병영 4? 아니야, 나 병영 4 아닌데 병영 4 얼마 안 들었는데? 5만 들었어요, 병영 4. 아닌가? 저 레벨 50밖에 안 돼요, 근데. 아유, 이렇게 깨작깨작 하는 거 너무 귀찮아. 자, 마지막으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안 털었어요. 자, 끝내죠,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30, 30, 35. 거기서 그냥 체력을 300까지 올린 다음에, 315까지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지력이나 힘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나 지금 방송 중이야. 좀 이따 와.
됐다.
Your wish is my command.
아, 이제 쉴래. 병영 뽑아놓고 쉴래요, 이제. 됐다. 보자.